이 공을 세상에서 제일 싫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오오오 이 손은 저렇게 오케이 사인으로 오케이 절대 움직이면 안 돼. 네. 오케이 그대로 툭 치면 돼. 그렇지.
오!
야, 어 잘하시네.
아, 잠시만요. 여보세요?
나도 한번 쳐볼까?
예뻐?
뭐가?
내 친구.
어, 괜찮던데.
나 반했어?
뭐 하는 거야 지금 갑자기 왜 그래?
반했냐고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주 만지고 난리가 났어.
아니 만지긴 뭘 만져?
네가 방금 계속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했잖아.
아니 그걸 당구 가르쳐주다 보면은 뭐
내가 가르쳐주랬지 만지랬어?
아니 가르쳐주다 보면 다 할 수도 있지.
그래. 내가 백 번 양보해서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만졌다 치자. 거긴 왜 봐?
거기?
거기.
그러니까 거기 어디?
각도 가르쳐준 너가 앞으로 가서 뭐 봤어?
공 봤지?
공은 뒤에서도 보이고 옆에서도 보이는데 왜 굳이 굳이 구질하게 앞에 가서 봤을까?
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어, 앞으로 가봐. 일로. 봐. 가슴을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지? 근데 공만 봤다고?
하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니 그게 아니라
난 네가 여자를 그렇게 웃기는 줄 몰랐네.
내가 뭘 웃겨?
이 공을 세상에서 제일 싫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러니까 걔가 빵 터졌지.
아니 그건 그냥 솔직히 웃어준 거지.
됐고, 솔직하게 얘기해. 내 친구 좋아하지?
뭐?
삼 초. 호흡을 삼 초 쉬었어.
아 정말
삼 초 동안 무슨 생각했어?
아, 정말 왜 그래?
난 네 마음을 알아. 난 호흡을 읽을 줄 알거든.
아, 그것도 뭔 소리야. 그리고 나는 그런 글래머 스타일 싫어하거든?
봤네. 이미 스킨 다 끝났어. 우리도 game over.
아이, 곧 있으면 친구 올 텐데 이렇게 가버리면 어떡해.
내가 가겠다는데 지금 내 친구 걱정을 해?
그게 아니라.
됐어. 친구 오면 또 힐끔힐끔 쳐다볼 거 아니야.
안 봐. 네 친구 근처도 안 갈게. 아니, 쳐다도 안 볼게.
같이 노는데 어떻게 쳐다도 안 보고 놀 수 있을까? 그러면 친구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지. No good. 엔지.
그럼 이렇게 할게. 이게 큐대로 멀리서 이렇게 하세요, 이렇게 하세요 하면서 멀리서 그냥 쳐다만 볼게.
볼게? 결국 또 보겠다는 거구만!
아니, 그런 게 아니라!
넌 아니라고 하겠지. 하지만 네가 안 보겠다 안 보겠다 부정하면 부정할수록 네 눈은 그곳으로 끌리게 돼 있어. 너도 모르게.
아, 그래 그래. 내가 내가 미안해.
얼큰해! 결국 싫다네? 왜 그랬어?
또 뭘? 아, 이제 그만 좀 해라. 그것 좀 가르쳐줬다고 뭐 만졌네, 쳐다봤네, 빵 터졌네. 왜 자꾸 사람 이상한 쪽으로 몰아?
이상한 쪽으로? 네가 이상한 애가 아닌데 이상한 쪽으로 모니까 결국 내가 이상한 애네? 결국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. 진이 너는 이상한 여자다. 그거였어. 이상한 여자라서 미안해. 정상적인 내 친구랑 잘 놀아. 흥.